안녕하세요. 1월 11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밤에 마감 방송 때, 코스피 마감 방송 때 해드린 대로 미장은 양봉 나왔습니다. 이 양봉의 의미는 이제 윗방향, 그러니까 구름대를 벗어나서 이제 구름대 안으로 여기 중간값으로 가서 이제 횡보 왔다 갔다 할 건데, 지금 여기 딱 여기 지지대, 제가 그어놓은 지지대 눌려주고 다시 위로 튕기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 구름대 밖으로도 벗어나지 못한 모습이에요. 지금 전일 고가 못 넘었고 밑으로 다시 들어오면 이 안으로 이제 이게 없어졌네? 왜 없어졌지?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가격대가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똑같잖아요. 일치하잖아요. 중심가하고 이 가격하고 같기 때문에 이게 안 보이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헤어지는 거죠. 지금은 이제 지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지지를 못 하죠. 지지를 못 하고 밑으로 내려온다는 것을 의미하고, 여기서 이제 올려주면 한 번은 지지할 거예요. 이게 뚫고 딱 내려와 버리면 꺾여 버리는 거예요, 가격대가. 그래서 지금 일단 여기 이 부분도 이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여기 다시 올라갈지 지금 어중간하게 지금 위로도 아니고 아래도 아니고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옆으로 횡보라고밖에 볼 수 없죠. 반응도 이렇게 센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나스닥 쌍바닥 만들어 놓고 지금 옆으로 가고 구름대로 못 들어가고 있고요. 양봉 구름대 120분 봉도 이제 눌러주고 이렇게 쿵 하고 눌러주고 다시 반등하는, 조금 반등하는 모습이죠. 윗꼬리 만들고 밑으로 쿵. 나스닥 5분봉 보겠습니다. 나스닥 5분봉 보면, 전일에 우리 장일 때 살살 이제 들어줬다가 내렸다가 하다가 이제 8시부터 급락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안 보는 거잖아, 이거는. 내려올 때, 그러니까 내려와도, 그러니까 아래꼬리 매수가 맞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overshooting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할 만한 자리였죠. 지금 저 엄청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렇게 33 가격 중심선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다우도 마찬가지고요. 나스닥 움직이듯이 그리고 닥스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요. 네, 옆으로 고점 한번 해놓고 전고점은 돌파를 했네. 윗꼬리 살짝 만들었고요. 이제 오일은 옆으로, 아, 지금 빅스가 지금 배신 때리는데, 지금 빅스가 지금 여기가 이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 이런 경우가 이렇게 여기서 빅스가 이런 식의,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될 상황에 지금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지금 이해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예, 음운 구름대 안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쳐 나오는 흐름이거든요. 이렇게 준비 기간이 너무 길어요 지금. 뭐든지 음운 구름대, 이게 양운 구름대 뚫고 음운 구름대 뚫고 이 구름대를 뚫고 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다 구름대 뚫었어요. 이런 부분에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다 그래요. 지금 이제 그래서 뭐 이게 뭐 어떤 건지 모르지만 뭐 급락을 준비해야 될지, 이렇게 빅스가 꼬꾸라지는 모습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빅스가 살아야 돼, 빅스가. 자, TQQQ, SQQQ 보겠습니다. TQQQ는 그냥 뭐 옆으로 쌍바닥에 나스닥하고 비슷한 흐름이죠. 이렇게 못 올라갔어요. 올라갈 때는 이렇게 나스닥 이 정도 있는데 못 올라가잖아요. SQQQ가 나스닥 이 부분 뒤집어 놓은 거하고 비슷하죠. 예, 똑같죠. 120분 봉은, 네, 120분 봉은 이렇게 지금 overshooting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상방 진폭 위에다가 진폭 아래에다가 이렇게 살짝 놔두고 걸쳐져 있고, 야 밑으로 더 내려갈 거야. 하락 N자형 그릴지 쌍봉에 여기에 대한 숄더라 했죠. 여기 head and shoulder가 되겠죠. 여기는 이쁘게 만들겠습니다. 5분봉 수익률 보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12.12%, 어제 10%였는데 뭐 49.95, 50.0385 SQQQ 마감해놨습니다. TQQQ 18.46, 20달러 기준으로는 아직 마이너스죠. 제가 어디만큼 뭐 16 모르지 어디만큼 떨어질지 모르겠다 했는데 일단은 자, 엑셀로 보고 마감하겠습니다. 지금 좀 늦어가지고 엑셀 보시면은 전일의 미장 상승에 따른 우리장 갭상이 일어나야 될 건데, 자, 2345.93, 310.05입니다. 자, 2345인데 갭하락이네. 자, 우리장 갭하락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장 양봉에도 불구하고 갭하락이 일어날 수 있어요. 지금 전일에 빠졌어야 되는데 쳐 올렸어요. 그래서 갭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갭하락이 일어나면, 예, 2345를 넘은지 확인하시고, 매도 마인드 2328까지 밀어버릴 수 있어요. 63에 28이면 40이에요. 40 정도 진폭 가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2364인데 오늘 또 63에 시작할지 아니면 455 밑에서 시작할지 한번 관건이고요. 63, 45 여기 사이에서 시작할지 아니면 45 밑에서 시작하면 위로 올라가도 미장이 안 좋으니까 매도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개인들이 사면은 우리 장 내려버리거든요. 참고하시고 매매에 도움이 됐었으면 합니다. 또 마감 방송 때 뵙겠습니다. 만기 이틀 전이니까, 만기 하루 전이죠. 이제 만기 하루 전이니까 엄청나게 흐름이 있을 거예요. 40포인트 빼도 내일하고 모레까지 100포인트 빠져도, 코스피 100포인트 빠져도 뭐라 할 말 없습니다. 지금 올려놓은 게 영 시원찮아요. 다들 마감 상태 뵙고 오늘 또 성투하는 하루 되십시오. 이상입니다.